우리가 종종 쓰는 말 중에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있죠. 스스로의 행동이 결과를 가져온다는 말인데 보통 부정적인 경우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행실이 좋지 않던 사람이 불행한 일을 당했을 때 자업자득이다, 이런 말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자업자득이란 말을 풀어서 얘기하면 뿌린 대로 거둔다 또는 심은 대로 거둔다, 이런 말일 텐데 이 말은 자업자득이라는 말보다는 가치가 조금 중립적인 것 같습니다. 가령 악하게 산 사람이 벌을 받았을 때 사용할 뿐만 아니라 평생 올바르게 산 사람, 정직한 사람이 복을 받거나 갑자기 성공했을 때도 역시 심은 대로 거두는 것 같아, 이런 말을 쓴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만약 뿌린 대로 거둔다가 아니라 뿌린 만큼 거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말도 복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뿌린 만큼 거둔다면 그것은 복이라기보다는 정당한 대가다, 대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는 복이라고 하면 내가 뿌린 것 이상, 수고한 것 이상의 특별한 무언가를 거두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만난 복, 행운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것과 기쁨을 같은 선상에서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수고한 것 이상, 내가 뿌린 것 이상의 행운을 만나는 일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지도 않은 횡재를 만난 사람의 기쁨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는 기쁠 일이 별로 없네, 기쁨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내가 뿌린 만큼 거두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이상의 게 복인데 그래서 나는 기쁘지가 않아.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때는 없습니까? 그런데요, 미국의 목회자였던 아드리안 로저스 목사님은 기독교 교양이란 책에서 기쁨과 행복은 동의어가 아니다, 딱 잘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행복은 일어나는 일이나 사건에 달려 있지만 기쁨의 기초는 우리 삶 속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기쁨이 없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어떤 행운, 기뻐할 만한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지 않기 때문이다. 이 말이라는 거예요. 동의가 되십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혹시 죄로 인해서 주님과 멀어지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을 잃어버렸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게 아니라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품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당신의 기쁨을 다시 내 삶 속에 회복시켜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8편은 성전 순례시들 가운데 하나예요. 성전 순례시가 뭔가 하면 각처에 흩어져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같은 이 3대 절기라든지 기타 특별한 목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던 그 순례길에서 부르던 노래들을 가리키죠. 그래서 시편 150편 중에 120편부터 134편까지 15편의 시가 성전을 향해 가면서 부르던 순례자의 노래, 성전 순례시로 알려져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시 성전을 향해 가는 여정은 굉장히 벅차고 감격적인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죄악으로 인해서 나라를 잃어버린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왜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가 됐습니까? 기원전 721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기원전 583년에 남유다가 멸망해서 나라가 없었던 거예요. 2000년 넘게 떠돌면서 다른 나라에서 살다가 그래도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을 생각하고 돌아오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많았는데, 그들이 이때 이 시편 128편 같은 성전 순례시를 묵상하면서 고향으로 왔다는 거죠. 지금처럼 교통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도적과 맹수가 울거리는 광야길을 지나서 이스라엘을 향하는 여정은 아마 굉장히 거친 여정이었을 거예요. 또 과거에 화려했던 다윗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곱씹으면서 그 길을 찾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성전 순례시란 가슴을 울리는 절절한 노래였을 거예요. 비록 객관적으로 지금 그들의 모습은 기뻐할 이유가 한 가지도 없지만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마음 하나로 이런 노래들을 부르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15편으로 이루어진 성전 순례시들 중에 9번째 시에 해당하는 128편의 저자가 분명하진 않아요.
이 내용을 보면 우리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노래한 시죠. 내용상 앞선 시편 127편과 유사하기 때문에 127편을 쓴 솔로몬이 128편까지도 썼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확실하진 않아요. 먼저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시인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개역 성경에는 그런 뉘앙스가 생략되어 있는데 원문을 보면 아슈레란 단어로 시작하는데 아슈레란 말은 복되도다, 아이고 복 있네, 이런 일종의 감탄사예요. 그래서 비교적 원문의 느낌을 잘 살린 공동 번역서로 이 구절을 보면 복되어라 야훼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번역마다 장단점이 있어요. 사실 번역은 원문의 파괴라는 유명한 말이 있는 것처럼 절대적으로 원문의 의미를 다 살릴 수 있는 완벽한 번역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어진 성경이 중요한 거예요. 모든 성경은 고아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이 있을 때 조금 쉬운 번역, 다른 번역과 비교해가면서 보완하면 되는 것이지, 어떤 특정한 번역만이, 킹제임스 버전만이 진짜 성경이야, 이렇게 주장하는 거 굉장히 극단적이고 위험한 생각이에요. 경계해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다고요. 그게 뭡니까? 시인이 지금 말하려는 바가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겠느냐, 이 방법과 조건에 대한 게 아니라, 야, 저 사람 봐라, 정말 복이 있구나, 저분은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감탄의 문장이라는 거예요. 그 뉘앙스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오늘 시편 128편을 쓴 시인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인데 그 사람 참 복이 있구나, 이렇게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봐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사람은 두 가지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했더니 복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체가 복이 있는 사람이야. 야, 저 사람 복 있다. 이 말씀이라는 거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해요. 그게 신명기잖아요. 그런데 신명기 10장 12절 이하를 보면 모세가 이렇게 힘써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한다고요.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예요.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던 솔로몬 역시 잠언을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힘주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복이 머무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둘째는 그분의 말씀을 따라 그분과 함께 걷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이 이야기를 오늘 시편 저자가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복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열매가 드러나는 걸까요? 무엇을 보면 그 사람이 정말 복 있는 삶을 살고 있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 있겠냐는 거죠. 이어지는 2절 말씀을 보니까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편 128편은 앞서 나오는 127편과 쌍둥이 시편이라고 불릴 정도로 내용적으로 유사해요. 그래서 어떤 주석학자들은 이 2절의 말씀이 시편 127편 1절, 유명한 구절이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이 말씀과 대꾸를 이룬다고 해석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선 시편 127편 1절의 말씀을 전제로 오늘 2절의 말씀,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을 들여다볼 때 그 의미가 보다 정확하게 이해된다는 거죠. 본문을 잘 보세요. 시인이 손이 수고한 대로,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은 두 가지 사실을 이야기하기 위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인간의 땀 흘리는 수고가 선행되어야 한다.
이 이야기를 하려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도 자기가 흘려야 할 땀을 흘리지도 않으면서 열매만 따먹기 바라는 것은 절대 합당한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시편 127편의 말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집을 세우시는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사람에게는 집을 짓는 수고가 필요한 거예요. 적들로부터 지켜주시는 분은 반드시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책임은 뭡니까? 깨어서 경계를 서는 거예요. 그 책임까지 하나님이 없다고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반드시 손이 수고한 대로 땀을 흘려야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거, 일한 만큼 먹는 거, 뿌린 만큼 먹는 것 자체가 복이다. 복이다. 여러분, 이게 성경이 말하는 복이에요. 우리는 흔히 복이라고 하면 무슨 복권이 당첨되거나 불로소득처럼 어떤 시세차익이 많이 남는 것처럼 저절로 굴러들어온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무언가부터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이거 성경적인 의미의 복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내가 수고한 만큼 받으면 그건 대가지, 이게 어떻게 복이야? 감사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그러면 성경은 도대체 왜 내가 뿌린 만큼 뿌린 대로 거두는 게 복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성경에 기록되던 고대 세계에서는 아무리 자기가 땀 흘려도 땀 흘린 만큼 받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가령 열심히 한 해 농사를 지어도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가 일어나든가 하면 이민족들이 침략해와서 애써 지은 곡식을 그냥 싸그리 다 약탈해 가기도 했습니다. 또 메뚜기 떼로 인해서 한 해 농사를 망치는 일도 다반사였죠. 여러분, 오늘날이라고 해서 다릅니까? 다르지 않아요. 몇 년 전 생각지도 못한 팬데믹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당연하게 거둬야 할 걸 거두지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문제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손이 수고한 대로 거두어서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지켜주심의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학생들도 있지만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더라고요. 땀 흘린 대로 일한 만큼 노력한 만큼 그만큼 정당한 대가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은 거예요. 이처럼 성경이 말하는 복은 어떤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것처럼 일확천금의 삶을 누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그만큼 먹을 것이라는 말씀처럼 내가 땀 흘리고 노력한 만큼 거두는 게 복이요 형통의 삶인 거예요. 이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뜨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눈이 뜨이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숨쉬고 하루를 살 수 있는 것 자체도 감사한 일이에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가 마무리할 수 있는 것도 은혜요. 뿌린 만큼 거두는 게 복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전도서 3장 13절을 보니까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야, 기가 막혀요. 솔로몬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런 거지요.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당연한 줄 알았는데 바울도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수고한 만큼 거두게 하시는 공평하고 공의로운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 삶에 기쁨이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3절과 4절을 보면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앞선 1절과 2절이 손이 수고한 대로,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땀 흘린 만큼 열심하고 성실로 산 만큼 거두게 하시는 복에 관한 말씀이라면 3절 이하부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으로 인해서 우리가 책임질 수 없는 영역까지도 주시는 복, 특히 가정에 주시는 복에 관한 말씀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먼저 시인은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다고요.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라 어떤 포도나무요? 결실한 포도나무. 아니, 세상에 말라 비틀어진 포도나무도 있을 텐데 열매 없는 포도나무도 있을 텐데 결실한 포도나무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아내로 인해서 가정을 꾸려서 누리게 되는 안식과 평안을 의미하죠. 여러분, 그런데 포도나무는 혼자 곧게 설 수 있습니까? 곧게 설 수 없어요. 반드시 지지대를 세워줘야 한다고요. 아내의 지지대는 남편이에요. 바꾸어 말하면 남편의 지지대는 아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나무로 비유한 아내를 가리켜서 내 집 안방에 있는, 어디 집 밖에 있는 포도나무가 아니요, 내 집 안방에 있는 포도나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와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존재로 선다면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복을 주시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아내도 네 집 안방에 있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을 거야. 마치 요셉 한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되니까 그가 가는 곳마다 형통하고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고 애굽 나라 전체가 복을 받는 것처럼 이런 형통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어야 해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와 함께 나란히 그 말씀으로 동행하는 사람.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대요. 또 자식들은 어떻다고 이야기합니까? 어린 감람나무 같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감람나무는 그냥 올리브나무를 가리킨다고 이해하고 읽으면 돼요. 우리가 먹는 올리브 열매가 맺히는 나무가 올리브나무잖아요. 여러분, 사실 감람나무가 있어요. 감람나무와 올리브나무는 다른 나무입니다. 다른 나무예요. 그런데 왜 성경에는 감람나무라고 번역되어 있을까요? 이상하잖아요. 성경이 번역되는 역사를 보면 최초의 한글 성경은 신약만 번역했는데 이것은 성경 헬라어 원문을 직접 번역한 게 아니라 먼저 중국 한자 성경으로 번역된 그 성경을 가져다가 그 한자 성경을 한글로 번역한 게 최초의 신약 성경이라고요. 그런데 중국에는 그 나라에 자생하는 감람나무가 있었는데 올리브나무랑 너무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그 열매들이. 그래서 서양에 있는 감람나무는 기름을 짜는 감람나무다 해가지고 유감람나무 또는 양감람나무 이렇게 불렀는데 한문 성경에 감람나무라고 쓰인 것을 그대로 번역하다 보니까 감람나무로 된 거예요. 본질적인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에 나오는 감람나무는 우리가 먹는 올리브가 열리는 올리브나무라고 보는 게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올리브나무도 특징이 있어요. 원가지가 이렇게 자라면 그 가지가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어린 가지들이 이렇게 새끼를 치면서 삥 둘러가지고 또 다른 나무를 이뤄내는 거예요. 곁가지가 자라는 특성을 가진 나무가 오늘 감람나무라고 기록된 올리브나무라는 거죠. 따라서 어린 자녀를 어린 감람나무, 즉 곁가지 올리브나무로 표현한 것은 하나님의 복은 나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자손손 대물림된다. 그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설령 첫 번째 감람나무가 생명을 다해 베어진다고 해도 베어진 그루터기에서 새로운 싹이 곁가지가 자라나서 또 다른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를 만들어내듯이 어린 감람나무란 하나님의 복이 영원히 머무는 그 상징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데, 아니 왜 나에게는 저 사람들이 받은 저런 행운과 같은 복이 굴러들어오지 않지? 나아지는 게 없다고 불평할 때가 많아요. 기뻐할 일이 없다고 은근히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가정, 이것이야말로 내가 복 있는 사람이라는 구체적이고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그리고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복 중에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서 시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비록 나라가 빼앗겼고 정처 없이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디아스포라의 삶을 살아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빌어먹지 않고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 이것이 복이다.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절과 6절은 제사장들의 축도 형식으로 끝을 맺는 말씀이에요. 이 구조 자체가 순례하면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던 노래다 보니까 한 사람이 앞절을 부르면 뒷사람이 후렴구를 부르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도다. 이렇게 기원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장수하면서 대대손손 자식의 자식을 보는 번영을 보리라는 기원이죠. 아마 동양 서양을 막론하고 장수하는 거, 오래 사는 거 인간이 추구하는 가장 큰 소망이고 복 가운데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역사 이래 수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죽지 않는 것, 영원히 늙지 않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왔죠. 하지만 여러분, 결국 사람은 죽어요. 늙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오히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더디 늙고 더디 죽으려고 발버둥 치던 이런 과정을 통해서 깨닫게 된 분명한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뭡니까? 생사의 문제는 절대 인간의 힘으로 주장할 수 없다. 주장할 수 없다. 보세요. 성경을 보면 이삭이 죽을 날이 가까운 줄 알고 자식을 축복하려고 하잖아요. 그 실수해가지고 엉뚱한 데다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긴 했지만, 근데 그 후로 40년을 더 살아요. 40년을. 나이를 계산해 보면 인간은 절대 교만해서는 안 돼요. 자기의 끝을, 자기 인생의 마지막을 자기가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일종의 교만이요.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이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복이다, 이런 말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얻게 되는 영원한 삶이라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는 한 복 있는 사람의 인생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끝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더 강한 거죠. 그리스도의 진정한 기쁨이 어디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잠깐 있다 말 기쁨이 아니라 영원히 주님과 함께할 하늘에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 생을 마감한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 비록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누가복음 9장 24절을 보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야, 세상 사람들은 늙지 않으려고 죽지 않으려고 세상의 구원을 찾아 헛된데 물질과 시간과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쓰지만 결국은 잃어버릴 거야. 죽을 거야. 그러나 나를 위해 살면, 오늘 말씀대로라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여호와와 함께 걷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삶을 살면 그는 영원히 살 것이다. 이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내 목숨보다 귀하게 여기며 살아갈 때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게서 멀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미 우리는 기뻐할 이유가 충분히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주님이 약속하신 구원이 이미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어진 기쁨을 담대하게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은 아마 모든 꽃이 봄에 피지는 않는다, 이 말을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맞습니다. 해바라기는 여름에 피고요, 코스모스는 가을에 피죠. 그런가 하면 시린 겨울이 지나갈 때쯤 붉은 동백꽃이 만개합니다. 모든 꽃에게는 저마다의 계절이 있는 거예요. 꽃이 피기까지 주어진 각자의 시간을, 각자의 자리를 지키면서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기가 좋아 보인다고 자리 옮기는 꽃은 없어요. 지금 피고 싶다고 억지를 부리는 꽃도 없습니다. 자연은 하나님께 순종하는데 인간만이 당장 저 사람처럼 되게 해달라고, 그것이 없어서 난 기쁘지 못하다고 항변하기도 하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네잎 클로버의 꽃말은 행운이에요. 그런데 평범한 세잎 클로버의 꽃말은 행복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행운, 네잎 클로버를 찾기 위해서 무수히 많은 행복, 세잎 클로버를 짓밟고 다닌다는 거야.
여러분, 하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진짜 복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그 길을 걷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기뻐할 이유가 넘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수고한 대로 먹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정에서 누리는 그 행복이 우리를 기쁘게 한다고 분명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길에서 휘청거리기도 하고 상처도 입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무지개처럼 크고 화려한 행운이 아니라 나에게 지금 주어진 일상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